안녕하세요. 몸신안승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사연을 통해서 영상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화드렸던 사람 아무개입니다. 서암봉 서암뜸 구입하고 싶습니다. 처음이니까 선생님께서 알아서 보내주세요. 제가 전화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몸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아파요. 밤에 잘 때 다리가 지글거려서 잠을 깰 때가 많고 한 달 정도 전부터는 왼쪽 머리 반쪽이 뭔가 땡기는 것 같은 증상이 있고 앞머리도 아플 때가 있고 왼쪽 손끝이 저리고 왼쪽 입술도 약간 둔감한 느낌. 설명 너무 길죠? 아무튼 유튜브 잘 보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는데요. 어제 한 30분 넘게 또 통화를 하면서 상담을 해드렸었는데요. 이제 또 이 구독자님께서는 다른 곳 가셔서 수지침도 좀 맞아 보시면서 어느 정도는 좀 경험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또 택해서 하시면 어떨까 해서 제가 서암봉 그리고 뜸 같이 이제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방송해드릴 내용은 지금 알려주셨던 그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간단한 상응요법, 그리고 뜸하고 서암봉을 어떻게 활용하고 또 손에서 마사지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물론 정확한 것은 또 원인을 제대로 파악을 해서 또 조치를 해야지 되겠지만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열심히 따라 하셔서 조금이라도 증상이 해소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다리가 주무실 때 이제 다리가 많이 조금 찌릿찌릿 하시고 그래서 잠을 좀 잘 못 주무실 때가 있다고 하셨는데, 다리 부분은 바로 새끼손가락 부분이죠. 왼쪽 다리면 왼손에서 새끼손가락, 오른쪽 다리면 오른손에서 새끼손가락을 찾아서 평상시 낮 동안에도 잼잼 네 개의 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너무 세지 않게 잼잼잼잼 수시로 많이 해주시고요. 이왕이면 할 때 많이라는 개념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한 번 할 때는 30번, 하나, 둘, 셋, 넷, 30번 이상씩을 여러 차례 나눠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저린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특히 허리가 아파서 또 다리 저린 경우도 있으니까 만약에 허리가 아프시다고 하게 되면 허리는 손등의 중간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압진기도 함께 이제 보내드릴 건데 요 둥근 부분을 이용해서 살살 굴리거나 가운데 부분을 이용해서 살살 굴려서 손등의 가운데 부분에서 가장 예민하게 아픈 부분을 찾아서 그 자리를 압진기를 이용하셔도 좋고 엄지손가락 쫙 펴가지고요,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만 해주셔도 도움이 이제 되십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다가 뜸도 뜨시고 또 서암봉도 붙여주시면 좋죠. 그 다음에 주로 왼쪽이 좀 많이 아프시네요. 왼쪽 머리도 아프시고 또 왼쪽 입술도 좀 아프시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왼쪽 부분으로 좀 아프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왼쪽이면 손에서는 왼손을 찾으시고요. 가운데 손가락의 맨 끝부분이 우리 몸에서는 얼굴 부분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얼굴, 이게 부분이 얼굴입니다. 그러면 입술이다 그러게 되면은 얼굴의 중간 부분이 코니까 가운데 손가락의 중간 부분이 이제 코 부분이 되길 거고요. 그 다음에 입술은 이제 코랑 턱하고의 중간 부분이 될 거니까 요 맨 끝에 관절이 턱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턱선과 코하고의 중간 요만큼, 여기가 이제 입술인데 왼쪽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 쪽으로 왼쪽 부분으로 찾아서 볼펜이라던가 이 압진기를 이용해서 둥근 거 이용해서 살살 굴려봐서 가장 예민하게 아픈 지점 있죠? 아픈 지점을 찾아서 거기다가 뜸도 뜨시고 마사지도 하시고 서암봉도 붙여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 왼쪽 머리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편두통, 그래서 측면, 그러니까 이 옆에 부분이 이제 될 거고요. 만약에 앞쪽 머리가 아프다 하게 되면 앞쪽 부분이 되겠죠. 네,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이제 좋겠습니다. 또 어떤 내용을 주셨더라? 네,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네, 왼쪽, 손끝도 저리다고 하셨죠. 손끝. 자, 손끝이니까 손짓 전체적으로 저리신 거잖아요. 그럼 손에 해당되는 곳은 바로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 네 번째 손가락이 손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번째 손가락의 이 끝부분을 콕콕콕 누르시고 또 손톱을 이용해서 콕콕콕 눌러가지고 가장 예민하게 좀 아픈 부분을 찾아서 거기다가 마사지도 하시고 뜸도 뜨시고 서암봉도 붙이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마사지 할 때는 맨손으로 하셔도 좋지만 또 집에 로션이 있으면 로션 발라주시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서암크림이 굉장히 진통 효과도 있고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서암크림을 발라주시고 거기다 마사지 해주시면 더욱더 효과가 좋으니까 그렇게도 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뜸은 아무래도 처음 떠보시는 거니까 오늘 뜸자리 알려드리는데, 지난번 방송에서도 소개시켜 드렸듯이 기본혈이라는 걸 떠주시면 좋아요. 기본혈은 또 제가 영상 위쪽에다 링크도 걸어 드릴 건데, 손바닥 가운데 쭈루룩, 그리고 이제 뜸을 이제 또 이제 그 보내드렸는데 여기 안에 보면 기본혈이라고 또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 자리 이제 보고 하시면 되는데, 손바닥 가운데, 즉 우리 몸에서는 소변 나오는 곳부터 해서 가슴 있는 데까지 전체적으로 이 기초 기능을 조절해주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를 한번 표시를 해 보도록 할게요. 뜸 케이스에는 이렇게 이제 스티커가 이제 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구점지라는 건데 손바닥 맨 아래쪽 있죠? 아래주름에다가 이렇게 하나 걸터서 올려놓게 되면 여기가 바로 소변 나오는 곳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손바닥하고 가운데 손가락이 만나는 교차점, 요 교차점, 여기가 우리 몸에서 명치에 해당되는데 그 아랫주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게 되면 여기가 명치고요. 그리고 지금 두 개 붙인 곳에 정 가운데 딱 봐서 일직선으로 해서 정 가운데가 우리 몸의 배꼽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요 배꼽하고 명치하고의 중간 부분, 여기가 우리 몸에선 위장 자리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는 배꼽 있죠? 배꼽, 배꼽의 아래쪽으로 두 개 연거푸서 붙여주세요. 이것이 바로 단전에도 해당되고 특히 여성분들의 그 부인과 질환 조절해주는 자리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손바닥은 그냥 쪼르륵 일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응 부위 한번 찾아볼게요. 상응 부위 중에서 다리 부분 조금 저리고 아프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허리가 아파서 그러신다 그러면 손등 부분에 중간 부분이 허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긴 그냥 중간에다 붙이는 게 아니고 반응점을 찾아서 붙여주셔야 됩니다. 어떤 분은 조금 더 아래쪽이 될 수도 있고 약간 옆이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허리가 안 아프시면 여기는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다리가 저리시니까 다리에 해당되는 부분은 아까 새끼손가락이랬는데 여기다 다 뜸을 뜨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에다 떠주시냐면 새끼손가락 그 손바닥 쪽에서 맨 끝에 관절 중간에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새끼손가락 손등에서 맨 끝에 관절 여기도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입술도 불편하시다 보니 입술, 왼쪽 입술이라고 했죠. 그래서 왼쪽 입술 가운데 손가락 맨 끝에서 중간이 코라고 했고요. 코랑 턱선하고 좀 약간 가운데 부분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입술 부분에 해당이 되고요. 또 옆머리가 아프다고 하셨으니까 옆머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러봐서 가장 예민하게 아픈 지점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요 옆머리 이렇게, 또 앞머리가 아프시면 앞에 부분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끝이 많이 저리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손끝에 해당되는 부분은 바로 네 번째 손가락 끝부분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가장 예민하게 아픈 지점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상응 부위니까 이 자리들 잘 찾아서, 뭐 어렵진 않으시죠. 와, 근데 붙이고 나니까 엄청나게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한꺼번에 다 하시지 마시고 우선은 상응 부위 위주로, 내가 아픈 부분 위주로 해서 최소한 뜸을 뜨실 때는 5개 이상 집중적으로 떠주시고, 요 기본 혈자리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만 차분히 해주시고요. 뜸을 뜰 때 한꺼번에 불을 다 붙이고 하시는 게 아니고 처음엔 하나, 좀 숙달되면 2개, 또 숙달되면 3개 이렇게 해서 차분하게 떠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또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는 초를 켜놓고 하시면 훨씬 더 좋고요. 저는 초가 준비가 안 됐으니까 그냥 라이터를 이용해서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초라고 하면 촛불이 이렇게 있죠? 뜸을 위로 하지 말고 옆으로 살짝 1초 정도만 하면 금방 연기가 나거든요. 이러면은 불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핀셋을 이용해서 이 황토 부분을 잡고, 우선 내가 만약에 발이 조금 아프다 그럼 발 부분 아까 상황점 찾았잖아요. 발에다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반대편 손을 살짝 이렇게 덮어주세요. 차분하게. 그래서 위에 올라오는 연기에 의해서 반대편 손 쪽도 좀 따뜻해지고 아래쪽도 따뜻해집니다. 물론 처음에 타들어갈 때는 아래쪽은 따뜻하지가 않겠죠. 그래서 윗부분이 따뜻해지다가 반 정도 이제 타들어가게 되면 연기도 좀 덜 나고 아래쪽도 전체적으로 따뜻해지거든요. 너무 가까이 대시면 이 위쪽에 숙진이 많이 묻어서 약간 노랗게 되니까 너무 가까이 대지 말고 한 10cm나 15cm 정도 따뜻한 정도로만 이렇게 높낮이 조절하시면서 하시고요. 저는 지금 영상 촬영 때문에 손을 이렇게 벌수고 있지만 절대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어깨 아파요. 그러니까 책상에다가 살짝 기대시고 편안하게 뜸을 떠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자, 와, 벌써 하나만 떴는데도 온기가 느껴집니다. 아, 뜸 뜨니까 <laughs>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네, 차분하게. 이런 식으로 하나 뜨시고 또 하나 올려놓고 또 하나 뜨고 또 하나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한 자리마다 5개 이상씩 뜨시고요. 이게 조금 숙달이 되게 되면은 불 붙이는 거를 두 개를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본방에 하게 되면 임의의 자리에다 하나 올려놓고요. 조금 있다가 불을 붙여서 또 하나 올려놓고, 요게 약간 따뜻해진다 싶으면은 다른 자리로 옮기고, 또 요게 좀 따뜻해진다 싶으면 그 자리를 옮기고 하면서 전체적인 혈자리에다가 따뜻하게 온열 자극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뜸은 뜸 들이는 거예요. 따뜻한 열 자극으로 순환을 도와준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겠죠? 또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영상 아래 댓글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뜸을 떠주시면 좋고요. 뜸은 그러면 하루에 몇 번 정도 뜨느냐? 하루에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두 번 떠주시면 좋은데, 한 번 뜨실 때마다 최소한 5번 이상씩 해서 내 몸이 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 그리고 아, 뜸을 뜨니까 기분이 참 좋은데 라는 그런 느낌이 들 때까지 흠뻑 떠주시면 이제 좋고요. 이렇게 뜸을 뜨고 나서는 서암봉을 붙여주시는데, 제가 서암봉 작은 거랑 중간 거, 소자랑 대자 이렇게 이제 같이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주로 작은 것은 손가락 부분에다가, 손가락 부분 혈자리들이 있었죠. 혈자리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아까 발저리인데 요 자리 알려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 부분에다가 붙여주시고, 조금 큰 것은, 큰 서암봉은 손바닥이라던가 손등이라던가 조금 더 부위가 넓은데, 손바닥 같은데 부위가 좀 넓은 데다가는 이렇게 그 중간짜리 사이즈를 붙여주시고, 손등 같은 데도 중간짜리 사이즈 붙여주시고, 손가락 부분에는 작은 거 이렇게 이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는 않으시겠죠. 붙이는 시간은 한나절 정도. 예를 들어 아침에 붙이시게 되면은 저녁 때 떼시고요. 또 낮에 붙이고 다니는 게 불편하시게 되면 저녁 때 다 씻으시고 주무시기 전에 붙였다가 또 아침에 떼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엔 수시로 항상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 마사지 해당되는 혈자리를 너무 세지 않게 막 빡빡 눌러주는 게 아니라 세지 않게 살살 부드럽게 마찰열 주는 정도로만 해주시도록 하고요. 여기에다가 아울러서 이제 맨손으로 하셔도 물론 좋지만 서암크림 발라주고 하시게 되면 훨씬 도움이 되니까 그 방법도 활용을 해 보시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좀 저녁 때 몸이 불편하니까 잠이 잘 안 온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몸이 불편하니까 잠이 안 오는 경우도 있지만, 또 요즘에 코로나 시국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환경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에 의해서 잠이 안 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잠을 좀 잘 주무시게 하는 자리가 바로 가운데 손가락 있죠? 가운데 손가락 맨 끝에 관절 요 부분이 우리 몸의 좀 뒤통수 부분에 해당되니까 평상시에 여기다가도 꼭 뜸을 떠주시고요. 또 서암봉도 여기다 꼭 붙여주시게 되면은 평상시 건강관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도 이 자리는 꼭 필수적으로 잘 알려주셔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제도 저녁 무렵에 또 여기 저희 수지침 봉사단 사무실 옆쪽에 가까이 사시는 분이 계신데 이 뜸을 큰 거를 거의 한 10박스를 이제 사러 오셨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사세요? 그랬더니 동생도 나눠주고 또 친구들도 나눠줘서 건강 전도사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세요? 그랬더니 이제 한 60대 중반 정도 되셨는데 지금 건강할 때 더 건강을 지켜야 해서 뜸을 떠야지 나중에 훨씬 더 안 아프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잃은 다음에 치료를 하는 거 당연히 중요하지만 건강을 있을 때, 건강할 때 꾸준하게 관리하셔서 건강을 유지하는 게 더욱더 중요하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그런 것들이 좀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제 지금 구독자님 열심히 잘 따라서 하시고요. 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이제 시청자님들도 내가 별로 안 아프다 하더라도 이런 방법들 잘 활용하셔서 적극적으로 또 건강관리에 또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마지막으로 평상시에 항상 하면 좋은 손운동 방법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특히 이제 손도 많이 저리시다고 했으니까 손을 쫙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는 운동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주먹 살짝 쥐시고요. 손가락 쫙 최대한 쫙쫙 스트레칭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제자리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앞으로 쭉쭉 뻗어가면서 전체적으로 쭉쭉 뻗어가면서 해주시면 좋으니까 이게 일명 펴는 잼잼입니다. 10번만 한번 하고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이렇게 구령만 붙여도 좋지만 또 마음속으로 더 건강해지라고 건강해지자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또 염원하는 것을 또 마음에 담아서 말로 표현하면 훨씬 더 좋겠죠. 네. 그리고 또 궁금한 내용들 있으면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도록 하고요. 또 이왕 댓글 남겨주실 때는 내가 수지침을 어느 정도 활용 가능한지에 대한 또 댓글도, 나는 전혀 초보자다, 아니면 나는 수지침은 놀주는 정도는 안다, 나는 좀 더 전문적으로 할 줄 안다, 이런 것들을 또 같이 적어주시게 되면 제가 답변을 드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문적인 어떤 병 치료라던가 관리는 당연히 병원이라던가 한의원 가셔서 의사 선생님들하고 상담하면서 꾸준히 하시도록 하고요. 그러면서 짬짬이 수지침요법, 손건강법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셔서 또 이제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건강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몸신안승재 믿고 열심히 따라서 하셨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9월이죠, 9월. 네, 벌써 이제 뭐 가을이 다가왔기 때문에 아침엔 좀 선선합니다. 그쵸? 네, 그래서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도록 하고, 그리고 일교차가 심하니까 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코로나19 잘 극복하시고 매일매일 건강하시고, 특히 9월은 추석이 있으니까 또 가족들하고 소중한 시간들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또 항상 9월, 10월, 11월 3개월은 수지침 봉사단 기금 마련을 해서 공동구매를 하는데, 잠시 후에 또 이제 영상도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또 우리 수지침 봉사단 기금 행사에 또 이왕이면 좋은 또 먹거리들 또 같이 공유도 하시고, 그리고 또 이왕이면 또 저희 제품들 구매해 주시게 되면 또 기부금도 쌓이고 하니까 그렇게 참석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김현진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네.
아, 네네. 김현진님께서 앞봉, 그러니까 서암봉을 붙인 상태에서 온열뜸기를 떠도 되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네, 가능하세요. 그런데 너무 뜨겁지 않게, 왜냐하면 서암봉 안쪽에는 돌기가 있기 때문에 돌기가 이 그 온열뜸기에 뜨거운 것이 닿게 되면은 약간 화상 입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뜨겁지 않게 따뜻한 정도로만 평상시 뜸 뜨는 것보다 조금만 온도를 약간만 낮춰가지고 해주시게 되면 당연히 가능하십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또 서암봉이 온열이 돼가지고 더 자극 효과가 더 있을 수 있겠죠. 그렇게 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또 글 남겨주시면 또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벌써 점심시간이 다 지나가네요. 네. 오늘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 식사 전에 위장 마사지 열심히 하시고 식사 후에 또 장 마사지 열심히 하시고요. 더욱더 건강한 매일매일 되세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현진 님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오늘 사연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 네, 내일 정도 택배가 도착할 건데 열심히 따라서 하셔서 더욱더 건강해졌다라는, 덕분에 건강해졌다라는 그런 또 이제 연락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